관심도 없는데 날씨 얘기를 해야 하나 싶은 경기도의 어느 날, 무티아씨 커플이 외출을 준비하고 있다. 아, 씨 뭐야? 뭐? 원래? Like. What my legs? 불기잖아 like, I like wearing like this because no more winter, no more. 아 non. 애가 원래 좀어 hot o u t l o s 나보다 털이 많잖아. 뭐? 지금도 를기억 괜찮아. 왜? 뭐여, 샤이? 뭐냐고? 아씨. <놀린> 수북한무디아시 다리를 보고 약속을 취소한 김씨 밖에서 제모학스를사 왔다. you didn't try this before? t i tried the before so, i t e r e i o l 아야라 워킹샵. 도 아얄라까지까지 약식을 해? 롱타임 거왜 이거 또 아얄라? 버킹 리치예요? 아씨 이거 하면 돼? 언제? That's only for hundred. Rich. Here yeah. in Korea very expensive. How much here in Korea? One five. You also tang tang here. 아. Brazilian wax bar. I only left one. I put here. 아 들어 드레... 사용 방법. 피부를 팽팽하게 잡은 뒤 피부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야 된대. 아뽕 how many minutes? 없는데 그냥 바로 뛰는 것 같은데. It's a very painful one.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잘 붙여야 되는데. <laughs> 10초 이상 붙착 금지래. 하나, 둘, <laughs> 우와. 아, 우와. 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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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떨어지긴 떨어지네. 효과가 있네 이게. 썸 o m 라핑 막말빨 오~ 그린잖아 이거 캔 유스 원모 타임인가? 아마 아잘안 붙는다 <laughs> 어? 아, 되네 붙어 어? 두 번도 쓸수 있어? 야, 이거 왁싱샵차려야 되겠는데 이거 쾌감이 아주 대단하다 어? Okay, 그게 붙어 눈희말 피스 어? 그게 붙더 이거 아주 스트레스 릴리버야 스트레스 119야 스트레스 e 1 9야 스트레스 1 1 e 야스트 o 스1 1 9트 h 스트야 이거는 메큐 부티프인데. 이거는 당신 이쁘게 만든 거잖아. 뭔? 어, 평소에 무기력하던 김 씨, <laughs> 올해 들어 가장 결정적이다자 준비하시고 쏴세요. 쏴세요. 그동안 마음속에 맺힌 게 많았던 걸까, 김 씨의 과장된 몸짓이 하늘 푸는 듯 애처롭다. 또또 무슨 아 그럼 클리닝이야. 맨 음. 오! 마미! 이거 야 야. 진짜 젊촌이야 그렇게 하지 때려줘. 아파. 인생 최고의 스트레스. 개소파. 아, 이거 어디서 만들었냐 이거. 매딩 스페인. 스페인 사람들이 아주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제대로 하는 구만 하나, 둘, 셋할때 뛸게요. 알겠죠? 하나, 둘. 스킨 미컴 클린이다. 이거 들었다 보니까. 이거 에버니 비비크림. 다리에다가 왜 비비크림을 발라? 음. 스킨 퀵 페이스에 바르 왜 비비크림. 디시스 나 페이스야. 와우, 아이 캔 조깅 나서 한강. 한강에서 조깅을 왜 해요? 아이만 하자. 내가한 <laughs> 이투가히 내가 내가 블랙프롬도 웨이스트 다운이니까. 드리볼. 해볼까? <웃음> <웃음> 그날 밤 한강에서 다시 만난 부띠아 씨. 뭐 하는 건가요? 오늘은 맛 많이 먹어서 운동해요. 굳이 한강까지 와서 운동하는 이유가 뭔가요? 한강 좋아요. It's the real Korea, soul. 서울만이 한국이라고 하는 무디아 씨. 진정 TV로만 한국을 배운 여자다. I really like it here, that's why I w 남편분 있으시지 않은가요? I d o n 우아, 올다이. 혹시 리치피플을 파인딩하고 계신가요? 안 됩니다. 무티아 씨가 쇠질하는 남자들 근처로 자리를 옮겼다. 열심히 허리를 늘려보는 무티아 씨. 그 사이로 보이는 셀룰라이트. 오늘도 한강 남자들의 미래가 밝다.